안녕하세요. Team.Calliope 총괄 고루
부총괄 흰색여우.
안녕하세요. 바바입니다.
칼리오페 라고 지은 이유는 아름다운 목소리와 연관지는 <laughs> 그런 뜻을 가지고 같이 조언도 하고 성장하자는 의미로 지었습니다. 저희 칼리오페 팀은 메인이 오디오 드라마로 일 차 창작을 하는 게 목표고요. 이 차 창작은 오디오나 만화로 이제 여러 가지 주제로 정해서 할 예정입니다. 가끔 시간이 나면 저희의 일상을 보여주는 일상툰이나 뭐 여러 게임을 할 수도 있고요. 그리고 진짜 진짜 시간이 있으면은 애니더빙 같은 거를 할 예정입니다.
더빙팀의 중요한 더빙부. 저희 더빙부는 진짜 중요합니다. 그렇다고 막 실력 있는 분만 뽑지 않아요. 초보 너무 좋습니다. 더빙에 관심이 있었는데 바쁘거나 실력이 없어서 못하는 경우가 아마 있을 텐데요. 그분들을 위해 저희 더빙팀은 열정 있는 분들을 정말 좋아합니다. 그러니 망설이지 말고 많은 지원 부탁드립니다.
오디오 드라마에서 제일 중요한 편집. 편집은 참 까탈스럽습니다. 마감을 잘 지켜주시고 깔끔하고 정확하게 하는 분을 우대합니다. 편집은 경험이 많은 분을 뽑을 예정입니다.
모든 영상 봐주신 여러분 정말 정말 감사합니다. 많은 지원 부탁드립니다. 지금까지 Team.Calliope였습니다.